안녕하세요. 고등 예비과정 영어 듣기편을 여러분과 함께할 김용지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고등학생이 되네요. 그쵸? 여러분들 고등학생 되면은 뭐 어떤 것들을 좀 하고, 계-, 하고 싶으세요? 여러분 이제 중딩, 중딩을 벗어나서 고딩 되면 이런 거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자, 중딩 때 열심히 많이 놀아봤으니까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였으면 좋겠지만 뭐 가서 정말 친하게 친구들과 많은 추억을 쌓아야지 이런 것도 좋고요. 가서 뭐 예쁜 여자친구를 만들어 봐야지 뭐 그런 것도 좋습니다. 어쨌든 고등학교가 된다라는 그런 설레임, 되게 기쁜 마음, 부푼 마음으로 고등학생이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고요. 그 가지고 있는 마음 그대로 특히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고등학교 올라오면 공부 열심히 해야지 이거 사실 삼 년 내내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거 잘 여러분들 유지하셔서 내가 하고 싶은 거는 꼭 할 수 있도록 굳은 마음 가지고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마음에서 여러분들이 이 강좌를 들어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들어가면, 고등학교 가면은 준비된 생각으로 들어가야지. 잘 오셨습니다. 준비를 하시고 들어가시면 분명히 내신, 수능, 모의고사 이런 모든 거를 다 분명히 잡고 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저희 강좌에서 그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근데 강좌 소개에 들어가기 앞서 사실은 나를 알아야 적을 알잖아요. 그쵸? 나를 알고 적을 알아야 이기잖아요. 저 이상한 소리 하네요. 나를 알고 적을 알아야 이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나를 좀 알고 가는 시간을 알아, 가져볼까 해요. 자, 그래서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좀 알자 이거죠. Let's find out about ourselves. 우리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뭐 어떻게 할 거예요? 돼지를 그릴 거예요. 우리를 알기 위해서 돼지를 한번 그려보세요. 자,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잠깐, 잠깐 정지 버튼 누르고 돼지 그리고 오세요. 음, 다 그리셨죠? 그쵸? 다 그리셨으면은 제가 해석을 해드릴게요. 자, 돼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알 건데, 자, 첫 번째 거, Where's your pig? 돼지 어디 있나요? 자, 맨 위에 있다면 optimistic, 긍정적인 사람이래요. 자, 그 다음에 realistic, 중간에 있으면 realistic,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에 바닥에 있으면요, pessimistic, 되게 비관적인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 다음에 which way is your pig facing? 어느 쪽을 바라보고 있나요? 자, 왼쪽을 보고 있다면 friendly, 친절하고요. traditional, 약간은 전통적인 그런 면이 있고요. sensitive, 예민하기도 하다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있다면 creative, 창조적이고요. active, 활동적이고요. forgetful, 약간 깜빡깜빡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앞을 보고 있으면요. honest, 정직하고요. brave, 용기가 있고요. adventurous, 되게 모험적이라고 합니다.
How big are your pig's ears? 라고 해서 너의 귀, 돼지의 귀는 얼마나 크니? 를 이제 물어보면요. The bigger the ears, the better a listener you are. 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중학교 때도 보셨지만 고등학교 올라와서도 보십니다. 귀, 귀가 크면 클수록 the better a listener, 더 좋은 듣는 사람이다. You are. 너가 잘 들어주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how big is your pig? 얼마나 크죠? Big, 굉장히 크면 popular, 인기가 있는 거고요. Small, 작으면요 shy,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how many legs does your pig have? 자, 영에서 세 개면요 quiet and a worrier. 되게 조용하고요. 걱정이 많은 사람이래요. Four legs, 네 개면은요 loud and confident. 되게 목소리 크고 자신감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Five plus legs는 crazy, 미친 거죠, 그쵸? 돼지가 왜 다섯 개 이상의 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사실 고등학교 올라온 저희 아이들과 제가 맨 처음에 하는 활동 중에 하나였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에 들어온 아이들과 그렸던 돼지들인데 이렇게 귀여운 돼지, 저희 학교 남고인데, 남고인데 이런 귀여운 돼지가 나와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저희 다른 아이들이 그린 독특한 애들 좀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돼지 저금통을 그려놨답니다. 자, 여기 있는 돼지 귀가 큰 거 보니 잘 들어주긴 하나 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돼지 얘 완전 크죠. 그쵸? 완전 이걸 다 차지하고 있는 데다가 앞에 보고 있죠. 아까 나피온 기억나세요? 되게 목소리도 크고 confident하고 그런 아이일 것 같죠. 그쵸? 그 다음에 이런 독특한 아이도 있습니다. 돼지를 그리라고 했더니 바베큐에 삼겹살, 목살, 족발 막 이런 거 그려놓은 거죠. 이거 어떻게 해석이 불가능합니다. 아까 마지막에 다리 다섯 개짜리 뭐 그런 거 정도로 봐주시면 될까요? 자, 그 다음에 이래서 이런 돼지들 여러분들 하시면서 여러분들 스스로를 잘 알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아는 상황에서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들 우리 강좌에 대한 소개를 좀 드릴게요. 자, 예습 복습 없이 우리 고등학교 듣기에 입문을 하는 강좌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어, 고등 준비를 해야지 하고 올라왔으니까 막 엄청난 많은 걸 갖고 있겠지만 처음에 막 엄청 달리면 지치시거든요. 그래서 약간은 가볍게 입문할 수 있는 그러한 강좌를 마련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은 익숙지 않은 영어 듣기에 예습 복습 없이 마음 편히 입문을 하시고요. 예습 복습 둘 다 필요 없지만 강좌를 듣는 그 순간만큼은 정말 집중을 하셔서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최대한 그 강좌 내에서 여러 가지 표현들도 배우고 듣기에 대한 감도 익혀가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강의 교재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면 고등 예비과정 영어 중에 듣기 부분을 저랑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그 교재 보시면 맨 앞에 있어요. 맨 앞에 여섯, 유닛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 부분 저랑 하실 거고요. 수강 대상은요.
이렇게 됩니다. 고등학교 듣기를 접해보지 못했거나 어렵게 느낀 학생들, 이 여러분들 오시면 되고요. 듣기에 막연한 자신은 있으나 한번 점검 및 정리를 하고 싶은 학생. 유형은 사실 익숙치 않은데 듣기 잘할 것 같아. 한번 점검해보자 라고 했을 때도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영어 공부를 듣기로 시작하고 싶은 학생입니다. 어, 고등학교 영어 듣기를 듣기로 시작하고 싶은 학생, 이런 학생들 특히 제가 강조하고 싶은데요. 아까 우리 맨 처음에 예습 복습 없다라고 했잖아요. 이 안에서 단어도 많이 볼 거고요. 표현들도 제가 좀 짚어드릴 거예요. 이런 애들 위주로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처음 공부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도 보시면요. 수업 구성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겁니다. 자, 맨 처음에 before listening에서 각 유형에 대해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get started 이라고 해서 여러분 사실 교재에 다 나오는 표현들이에요. 표현을 정리를 하고 유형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저 맨 앞에 나오는 표현을 정리하고, 이게 중요해요. 표현을 정리를 한번 할 거예요. 한 상태에서 듣기를 할 겁니다. 여러분 듣기를 많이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냥 막 들어버리면은 막 안 들리는 게 많을 거란 말이죠. 그거는 의미가 없고요. 우리가 아는 표현이 잘 들리는지 혹은 모르는 표현이 있다면 익히고 잘 들리게 하는 게 순서가 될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communicative functions랑 practice를 할 건데 영어 듣기에 잘 나오는 표현들을 학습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면서 익히는 그런 과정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다 하고 나면은, 잠깐 다시 돌아가면 이렇게 다 하고 나면은 뒤에 exercise라고 듣기만 모아놓은 게 있어요. 어, 그거를 한꺼번에 좀 정리를 해서 우리 듣기 시험처럼 우리 항상 볼 거고요. 어, 걔네들을 듣기 시험 본다라는 마음으로 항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걔네들도까지 하는 거 여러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고 나서 제가 항상 매 강 마지막에 미션을 하나 드릴 거예요. Today's mission이라고 해서 뭘 할 거냐. 그날 배운 표현을 활용하여 문장에 어울리는 단어를 넣어볼 겁니다. 듣기에 적합한 표현들을 많이 익히는 것이 우리 수업 목표 중에 하나예요. 이기 때문에 이거를 활용하여 문장에 어울리는 단어를 넣어볼 건데 제가 문장을 제시해 드릴 거고요. 그 문장 안에 여러분들이 아, 단어를 뽑아서 우리 배운 단어들을 뽑아서 넣어주시면 되는 그런 미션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 미션 열심히 하시고요. 어디다가 수강후기 게시판에다 올려주시면 제가 꼼꼼히 읽어볼 겁니다. 꼼꼼히 읽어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잘 활용을 하셔서 아, 내가 이런 표현 들었지? 아, 이 표현 여기다 넣으면 되겠구나. 이런 것들 여러분들 잘 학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today's mission을 드릴까 해요. 오늘 사실 우리 어마어마한 단어들 많이 배웠어요. 기억나세요? 앞에 제가 막 돼지를 통해서 엄청나게 단어를 내뱉었던 거? 어, 그 단어를 잘 활용을 하셔서 자신의 그린 돼지로 자기소개를 작성하여 수강후기 게시판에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서로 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도 돼지를 그렸거든요. 제가 그린 돼지예요. 자, 이게 사실 종이 하나 한 바닥 단데 제가 이렇게 위쪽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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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희가 그린 돼지를 통하여 여기를 해보면요. 이러이러 이러한 게 저한테 해당이 됩니다. 사실이냐고요? 사실은 백 퍼센트 사실이라고 <laughs> 얘기할 수 없어요. 재미로 한 거니까 조금 틀려도 괜찮습니다. 그치만 나의 돼지를 통하여 이렇게 문장 밑줄 친 데에만 여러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넣어주셔서 수강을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보고 아, 이런 친구구나. 거기다가 사실인지 아닌지 조금 내용 덧붙이셔도 좋아요. 그거 보고 제가 여러분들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시간 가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 고등 예비과정 영어 듣기편 저랑 같이 하실 거고요. 여러분 바로 일 강으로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들으시면서 유형 익히고 표현도 익히고 듣기도 배워나가는 그런 시간 같이 가져보도록 해봅시다.